양도소득세 1세대 1주택 비과세. 자, 여기 이제 많이 쓰이는데요. 일시적, 이제 1세대 1주택 비과세 그는 것은 이제 세대가, 그죠? 우리 이런 거죠. 1세대 1주택 비과세 그는 것은요, 이 또 개정이 또 됩니다. 내년부터, 후내년부터 되는데, 양도소득세는 1세대가 양도일 현재 1주택을 보유한 기간이 2년 이상인 경우에는 비과세된다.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이렇게 보면 돼요. 어려운 건 없고, 그림을 보면요. 종전주택을 여러분들이 이제 취득을 하죠. 이게, 취득을 하고, 여기 이제 1번이다. 1번 쉽게 말하면 1번인데, 내가 경매학원 가서 요거를 낙찰받습니다. 그죠? 낙찰받아요. 2번을 낙찰받습니다. 받을 때, 이 텀이 1년이 지나야 됩니다. 두 개 다 비과세 가려고 하면. 그게 중요해요. 옛날에 3년 갖고 있는 주택이 하나 있는데, 경매학원 가서 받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자, 요까지는 좋아요. 좋은데, 그러면은 옛날 3년 된 주택은 그로부터 3년 이내에 팔면은 비과세 갑니다. 됐죠? 그럼 뭐 새로 낙찰받은 거는 2년 지나서, 그죠? 1년, 2년. 이때 말고 2년 지나서 요리 팔면은 요거는 비과세 가는 거예요. 비로. 이해갑니까? 이렇게 가는 거고, 그 다음에 1번 주택은 3년에, 근데 여기서 비과세를 가는데 1번을 먼저 팔아야 돼요. 2번을 먼저 팔면 안 됩니다. 3년 되고 있은 거죠. 3년 되고. 기존 3년 된 거를 3년 이내에 이제 과거 이제 아파트 하나 두 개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3년 이내에 팔면 됩니다. 되는데, 그러면 이제 아파트 낙찰받은 거는 2년 지나서 팔아야 되겠죠. 두 개 다 비과세 할 거면. 그래 파는데 옛날에 3년 묵은 거, 묵은 아파트 주택을 먼저 팔아야 됩니다. 알겠어요? 그럼 2번을 먼저 팔면은 세금 좀 내놔야 됩니다. 비과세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1번 주택을 먼저 판다. 그게 대전제예요. 자, 그 다음에 1번 주택이 또 3년이 지났는데 불구하고 잘 안 팔려. 그럼 그때는 캠코에다가 넘가주면 돼요. 캠코. 캠코에다 넘가주면은 매각 의뢰를 하면요. 요거는 판 거로 봅니다. 판 거로 보고 여러 캠코에서 공매나 경매 이런 데서 어느 정도 금액이 뭐 낙찰이 저기 팔리면은 양도소득세 오느냐 없다 말입니다. 엉고 비과세로 가는 거예요. 자, 이해갑니까? 예로 4년 가 있었어. 주택 4년 가 있다가 경매를 하나 낙찰 받았어요. 그럼 받으면은 4년짜리 주택은 3년 앞으로 3년 이내 팔면 비과세 가는 거예요. 가는데 못 팔면은 2년, 예로 2년 11개월 15일쯤 돼서 3년이 다 돼갑니다. 내일 모레 3년이야. 그럴 때는 캠코에다 좁히면은 그만 비과세가 갑니다. 그럼 캠코에서는 알아서 팔겠죠. 매 기마다 5%씩 따랍니다. 그거는 5% 따라갖고 양도소득세 감면 관련해서 팝니다. 캠코에서. 자, 그렇게 하면 그 비과세 가는 거고, 4년간 있다가 두 번째 받은 아파트 경매낙찰 거는 몇 년에 팔아야 비과세죠? 일단 2년 지나서 팔면은 비과세가 간다. 이제 선입선출법이니까 4년 갖고 있던 그 주택을 먼저 팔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게 대전제예요. 자, 그런데 이게 또 깨집니다. 언제부터 깨지느냐? 자, 3년 이내 종전주택 양도한 경우에는 1월 1세대를 봐서 비과세를 적용한다. 요까지가 이제 지금까지 설명이고요. 이게 지금 하나 뭐를 바꿉니다. 이게 2021년 1월 1일 양도분부터는 최종적으로 한 주택만 보유하게 된 날로부터 보유기간을 계산하겠다. 그래서 이제 지금 집을 두 개 이상 가진 사람은 요거 조금 고민해 봐야 됩니다. 없는 사람 괜찮은데 지금 현재 집을 두 개 이상 가진 사람은 좀 고민해 봐야 돼요. 왜냐 그러면은 2019년 올해 말고 2020년 내년하고 말고 2021년부터 볼 때는 두 가구 갖고 있던 이 겹치는 날 말고 두 개가 겹치는 말고 솔로로서 딱 2년 지내야 비과세를 봐주겠다. 딱 그런 그냥 취지는 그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생애 한 번만 뭐 두 번, 세 번 이렇게 안 봐주고 이제 비과세도 <laughs> 이제 앞으로 지금은 비과세가 자주 있을 수 있죠. 뭐 자주 사고 팔 사고 뭐 비과세 돼갖고 안 내고 그런 많이 넘어왔는데 생애 한 번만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두 개가 겹치는 거는 안 되는 거예요. 겹치지 말고 그래서 내년 연말까지 빨리빨리 팔아야 말입니다. 똑똑한 한 놈만 가 있어라. 정부에서 그 이야기입니다. 똑똑한 놈 하나만 가 있고 내년까지 빨리빨리 좀 팔아라 이 내입니다. 비과세로. 그 다음에 후내년부터는 이제 두 개 중에서 솔로가 된 날이죠. 그때부터 2년이 지내야 비과세를 봐주겠다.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집을 두 채 가진 사람은 두 개 다 비과세로 지금 가시겠다 하시면 빨리빨리 지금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안 그러면은 비과세로 못 간다 이 말입니다. 상세한 거는 여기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보세요. 집에서 보십니다. 자, 한번 봅니다. 개정전, 이거 봅시다. 개정전. 양도소득세는 그죠? 양도소득세는 한 세대가 양도일 현재, 그죠? 1주택을 보유한 기간이 2년 이상인 경우에 비과세가 된다. 그죠? 다주택자인 경우에도 주택을 모두 양도하고 최종적으로 남은 한 주택의 보유기간이 취득일로부터 2년을 경과할 때는 비과세가 된다. 그죠? 개정후는 양도세 비과세 주택 보유기간 요건을 강화하겠다. 주택 보유. 그러니까 솔로로 된 이제 한 주택에 2년이 지내야 된다. 이런 취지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상세한 거는 위에 제가 이어놨기 때문에 사례 1, 2를 집에서 한번 보세요. 보셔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따져봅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아까 했죠. 일시적 2주택자가 된 사람이 3년에, 4년가 있다가, 예로 4년가 있다가 낙찰받았어요. 그러면 이제 4년가 있는 주택은 몇 년만 팔아야 되죠? 3년 뒤에 팔아야 되죠. 3년 이내에 팔아야 되는데 7년 동안에 못 팝니다. 만약에 못 팔았을 때는 한국자산관리공사의 매각을 의뢰한 경우는 비과세가 되겠다. 그럼 요거는요, 예를 입니다. 4년가 있다가 1번 주택에 4년가 있다가 그 다음에 초과해서 플러스 2년 11개월 보름 정도 경과됐다면은 1번 매도 잔금 기준 때문에 비과세가 어렵다. 방법은 캠코에 매각을 하면은 매각 금액의 1%하고 감정평가 수수료를 내면 되는데 양도세 걱정은 없다 이 말이죠. 근거법은 소득세법 시행령의 18항의 1호에 보면요. 다른 주택을 취득한 날부터 3년이 되는 날 현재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경우로서 매각 등의 방법으로 양도한 경우를 말한다. 한국자산관리공사의 매각을 의뢰한 경우, 법원의 경우에 공매가 된 경우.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거죠. 주로 경매 당할 건 아니죠. 대출 안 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캠코에다가 매각을 의뢰하면은 그거는 이제 알아서 팔린 대로 돈을 꼬으면 됩니다. 꼬으면 되는데, 자, 사례를 봅니다. 여기 사례 보니까 어떤 사람이 일반적인 경우는 8,400만 원을 세금을 내야 되는데 감정 수수료하고 1%하고 감수수료하고 440만 원 경비 들었지만은 전략 금액이 한 8,400만 비하면은 무시할 금액이었다 이 말입니다. 양도소득세를 안 내고 1%하고 매각 수수료 정도, 1% 매각 수수료 1%하고 감정평가 수수료 그 집에 이제 그 정도만 냈다 이 말입니다. 자, 이해갑니까? 4년가 있다가 3년 이내 팔아야 되는데 한 주택 더 되기 때문에 2주택이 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팔아야 되는데 3년 뒤에 또 못 팔 경우가 있겠죠. 사람이. 그럴 때는 캠코에다가 매각을 하면은 판 거를 보겠다 이런 겁니다. 그러면 양도소득세는 없고 뭐 경비 조금만 부담하면 된다. 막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캠코에 이제 1% 정도 수수료하고 감정평가 수수료 한 440만 들었고 이 사람은 8,400만 원은 양도소득세는 안 냈다. 그러니까 뭐 도움됐다 이 말이죠. 그 이야기를 합니다.